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어, 부자되는 글로벌 경쟁 해갖고 제가 글로벌 경쟁론 수업을 하는데, 이 수업을 어떻게 하면은 그 이론적이지 않고 좀 재밌게 풀었을 수 있는 소개 영상을 지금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벌써 우리가 부자되는 이십일 탄 해가지고 순서대로 쭉 가고 있는데, 제가 백 탄까지 쭉 만들어 가지고 어, 자료를, 영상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벌써 백 탄이면 뭐 이십 퍼센트가 좀 넘는 영상을 만들어 가고 있죠. 자, 여기 보시면 교복 입은 여학생이 나오는데, 어, 우리는 지금 우리나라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그 자원도 그렇게 많지 않고 상황에서 치열하게 경쟁을 해야 되죠. 좋은 학교 가려면은 벌써부터 경쟁률이 높고 굉장히 들어가기가 힘든데, 어, 우리나라는 일단 입시 경쟁이 어, 유치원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아니, 아니면은 유치원, 어, 전에 산후조리원, 산후조리원 어, 얼마나 좋은데, 어, 들어가느냐에 따라 갖고 얼마나 비싼 곳 해갖고 그 지역의 산후조리원 엄마들끼리 또 나중에 서로 이제 정보 교류도 하고, 어떤 좋은 유치원에 들어가야지 또다시 좋은 초등학교에 들어가고, 좋은 초등학교 들어가면은 좋은 중학교 갈 수 있고, 좋은 중학교 가야지 어, 좋은 고등학교로 이어지고, 그러니까 좋은 고등학교라면은 과학고라든지 영재고라든지 외국어 고등학교 뭐 이런 고등학교에 진학을 해야지 우리 소위 말하는 일류대학교에 들어가고, 일류대학교에 들어가야지 뭐 판검사라든지 의사라든지 전문 직업에 어, 종사할 확률이 높아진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쟁이라는 게, 어, 보시면은 이제 우리가 아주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하는데, 저희 동네만 보더라도 막 초등학생들 학원 일곱, 여덟 개씩 다니고, 애들 보면 밤 아홉 시 넘어갖고 태권도 학원 버스가 이렇게 와요. 그럼 애들 태워가지고 가갖고, 어, 태권도장에서 막 열 시 뭐 이렇게 끝나면 또 집에 데려다 주고, 그럼 파김치가 돼갖고 초등학생이 또 밤 뭐 열두 시 넘어서까지 공부해야 되고, 이런 엄청난 경쟁을 어려서부터 시작을 하는데, 그 다음에 뭐가 경쟁력이고, 어, 그 다음에 한 동네 뭐 초등학교부터 시작해갖고 경쟁이 시작됐으면은 그 지역이라든지 국가라든지 국가를 넘어가고 요즘에는 글로벌하게 이제 경쟁이 막 시작되는데, 이 경쟁의 양상이 이제 너무 치열해지다 보니까 우리가 피로 사회라든지 번아웃 증후군이라든지 인격 상실이라든지 뭐, 뭐 여러 가지 이제 정신적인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일으, 일으키고 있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경쟁력이란 무엇이고 이 경쟁력은 어디서 오는가? 그러니까 뭐 기업 관점에서 수익을 내기 위해서 보는 관점, 개인적 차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뭐 국가의 경쟁력, 그다음 특정 산업의 경쟁력, 특정 기업의 경쟁력, 특정 제품의 경쟁력, 브랜드의 경쟁력, 직원 또는 소비자의 개인 경쟁력, 이런 것들이 다 하나의 파워, 힘으로서 작용했을 때 우리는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이 치열한 경쟁 속에서 인간성이 말살되고 피파되고 그 다음에 신뢰 자본이 무너지고 환경이 파괴되고 꼭 이렇게만 해야 될 것이냐. 경쟁보다는 더 좋은 협력, 협력을 통해 갖고 우리가 수익을 창출하고 성장할 수는 없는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고, 이런 것들을 이제 공부를 해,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특히 이제 차별화라든지 우리가 이제 비용 절감이라든지 자기 개발을 어떻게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이제 생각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 건데, 자, 글로벌 경쟁을 통해 갖고 우리가 부자 되자, 뭐 이런 시리즈를 얘기하고 있는데, 그 다음에 경쟁이란 뭐고 경쟁의 범위, 여러분들 블루오션이라고 들어보셨죠? 경쟁이 없이 나 혼자 독점적으로 시장에서 수익을 창출하는 걸 블루오션이라고 부르고요. 레드오션이라고 하면 말 그대로 빨간색 그 핏빛, 어, 물결을 통해 갖고 서로 물고 뜯고 하면서 어, 경쟁자를 물리치고 거기서 어떻게 해서든지 살아남아야 되는 시장을 레드오션이라 이렇게 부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너도 나도 많은 사람들이 블루오션에서 아, 나 혼자서만 수익을 내고 막 이렇게 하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가만히 보면은 우리가 시작은 레드오션에서 전부 다 시작을 해요. 그렇지만 이 레드오션 안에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갖고 어느 기업은 차별화하고 특성화하고 막 그래갖고 가격 경쟁력, 제품 경쟁력 이런 것들을 계속 높여나가갖고 경쟁자들을 다 말살을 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럼 경쟁자들이 다 퇴출되고 나 혼자 남으면 그때 뭐가 되겠어요? 블루오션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처음부터 블루오션을 찾는 게 아니라 레드오션 상태에서 이걸 점점점 블루오션으로 만든 기업이나 사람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경쟁에 관련돼 가지고 음, 여러 가지 기사들을 보면 한국 기업 글로벌 오백 대 기업 중에 오 년간 경영 성과가 꼴찌다 이런 기사가 있어요. 그래서 어, 그 중국이라든지 미국에 비해서 매출액이라든지 성과 이런 것들이 어, 지표상으로 낮게 나오는데, 이 말은 경쟁력이 좀 낮아갖고 성과를 못 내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개인이 경쟁력이 높고 전문 기술이 있고 이러면 우리나라에서 근로소득이 가장 높은 지역은 어디인가? 요 기사 한번 좀 이따가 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개인이 신제품을 발명하고, 어, 기발한 아이디어를 통해 갖고 수익을 남들보다 더 많이 창출하는 유튜브 동영상을 좀 보여드릴게요.
동남아시아 같은 경우에는 높은 나무 위에 올라가고 야자수라든지 열매를 따야 되는데 이게 기, 사람이 기어 오르려면은 얼마나 힘들겠어요. 무더운 날씨에. 그래서 이 그 어떤 농부가 기계를 이렇게 이용을 해가지고 나무 올라타는 기계를 통해 갖고 다른 사람이 하는 거에 열 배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어, 그런 것들을 기계 아이디어를 설명하고요. 이 파이프라인을 우리가 어, 구축을 잘 해야 되는데 그 뭐 아프리카 지역이라든지 물이 귀한 지역에서는 이 물장수들이 좀 있잖아요. 우리나라도 있었고, 근데 이 그 특정 지역마다 그래서 이 물을 길어다가 물통에다가 물을 길어 가지고 어, 판매를 하게 되면은 하루에 그 힘이 들고 어, 자기가 젊고 힘 있을 때는 여러 통을 이제 판매를 하고 수익을 내는데 시간이 지나고 경쟁자들이 붙고 그 다음에 본인의 체력이 떨어지고 이러면은 그 물을 파는 수익이 점점 줄어들겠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 같은 일을 시작했는데, 아, 나는 그러면은 파이프라인 물길을 그 연결을 해가지고 저 높은 수원지, 멀리 떨어져 있는 수원지로부터 가까운 곳까지 수도꼭지를 연결해가지고 물을 팔아야겠다 해갖고, 어, 이제 물을 길어다가 파는 사람은 하루에 뭐 오십 번을 왔다 갔다 하는데 이 사람은 이제 하루에 한두 번 겨우 밥만 먹고 생활할 정도. 그 나머지 시간은 모두 이 파이프라인 땅 파가지고 파이프라인을 심는 걸로 몇 년을 허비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주변 사람들은 아이 바보같이 왜 이 파이프라인을 만들고 있냐, 힘들게 그냥 물을 길어다가 팔지 했는데 나중에 이제 시간이 지나고 어 같이 물 길어 갖고 팔던 사람은 힘이 빠지고 부상당하고 이러면서 수익이 점점점 줄어드는데 이 파이프라인을 몇 년에 걸쳐서 건설해 놓은 사람은 계속해서 이제 쉽게 여기서 물을 판매를 할 수 있게 돼갖고 이게 파이프라인이 핵심 경쟁력이 됐다. 이 물 기르는 이 우화에는 부자되기 그 내용에서 자주 인용이 되는 어, 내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일단 어, 영상으로 제가 좀 설명을 하고, 요즘에는 이제 일할 사람이 많이 줄고 있어가지고 이 인구도 하나의 경쟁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우리나라 합계 출산율이 한 명이 안 되는 게 참 꽤 오래됐죠. 지금 뭐 영 점 팔사 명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럼 둘이 결혼해서 두 명이서 한 명을 안 낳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인구가 반으로 줄어드는 데는 삼십 년? 뭐 이렇게 요즘에는 기대 수명이 늘어났는데 이론적으로 보면 삼십 년이 일 세 되면은 반으로 줄어드는 데는 삼십 년이면 충분하다는 거죠. 이렇게 아이를 안 낳게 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쿠팡의 경쟁력을 설명하는 십사 에프라는 사이트를 좀 소개를 하면서 쿠팡이 어떻게 경쟁력 있는 기업이 되었는가 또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요즘에 사 차 산업을 통해 갖고 신흥 재벌이라든지 엔에프티라든지 어, 비트코인 등 이런 것들을 선점해 갖고 경쟁력을 발휘해 갖고 수익을 크게 발휘했는데, 이 엔에프티라든지 비트코인 뭐 이렇게 암호화폐 이게 자체가 우리가 뭐 경쟁력이라는 게 아니라 이걸 얼마나 빠르게 지식을 습득해 갖고 초기에 적은 자본으로 어, 진출했는가가 이제 경쟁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여러 가지 이제 경쟁에 관한 우리 자료와 내용들을 추가로 제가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워렌 버핏이라든지 빌 게이츠 이렇게 보시면 세계적인 부자인데, 이분들이 말씀하시기 예를 들어 빌 게이츠 같은 경우에는 매년 뭐 고등학교 졸업 연설, 뭐 대학교 졸업 연설 가면 하죠. 그런 말을 하는데 세상은 불공평하다. 그걸 빨리 받아들이고 불공평한 세상에서 나만의 경쟁력을 빨리 찾아라. 아, 빌 게이츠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 빌 게이츠 자체는 이분은 집안 자체가 돈도 많고 아주 명문 고등학교를 나왔죠. 그 이 고등학교가 그 저기 막 학비가 엄청나게 비싸요. 웬만한 대학교 뭐 뺨치는 수준인데, 여기 좋은 대학을 다녔기 때문에 초창기 고등학교, 그러니까, 그러니까 좋은 고등학교를 다녔기 때문에 초창기부터 컴퓨터라는 거를 신기술을 접목을 해가지고 대학교도 이걸로 가고 어, 성공을 하게 됐고, 워런 버핏도 나의 지식이나 나의 능력으로 이렇게 거부가 된 게 아니라 나는 운이 너무 좋았다. 어머니를 잘 만났다. 그러니까 어머니의 자궁을 잘 만나갖고 내가 미국에 태어나가지고 이런 좋은 환경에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됐지, 본인이 아프리카라든지 저 인도라든지 빈민가에서 태어났다면 이런 큰 돈을 벌 수 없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다음에 많은 그 똑똑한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있는데, 세상은 공정하다는 착각을 많이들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경쟁을 하려면 똑같은 출발선 라인에서 스타트를 해야지 공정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같은 출발선상에 섰더라도 이 마라토너가 어, 부모의 그 여러 가지 지원이라든지 동료라든지 주변 환경에 지원을 받아갖고 연습을 잘하고 충분한 영양분을 섭취하고 훈련을 해갖고 마라톤에 뛰는 시작하는 사람이 있고, 누구는 옛날 마라톤 여자 마라토너처럼 맨 라면만 먹고 어려운 환경에서 악을 품고 그 마라톤장에 진출하는 사람이 있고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공정해 보이는 것들도 어떻게 깊게 들어가면 공정하지 않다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대학교 같은 경우에 좋은 대학을 나오면 사람들이 좋은 직장에 취직할 것이다. 그러니까 일류 대학 나오면은 좋은 대학에 들어갈 확률이 높죠. 그러니까 좋은 대학에서 많은 좋은 것들을 많이 가르쳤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는데, 일단 입학할 때부터 이 학생은 꼭 그 대학이 아니더라도 성공할 능력을 갖고 있는 학생이 일류 대학을 입학을 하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이제 그 뭐야, 어, 그 빌 게이츠라든지 스티브 잡스라든지 많은 사람들이 뭐 대학 다니다 대학 중퇴하고 때려치고 이렇게 어마어마한 부를 일궜죠. 그 이면에는 꼭 일류대학이 아니더라도 그 대학을 들어갈 능력만 되면은 꼭 그 대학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이런 여러 가지 생각, 철학적인 생각들을 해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치열한 경쟁 속에서 살아남고, 어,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또 이런 이론도 있어요. 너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잠자는 시간을 많이 줄이죠. 근데 오히려 바쁠수록 쉬어가고 잠을 충분히 자야지 컨디션이 좋아지면서 창의력이 높아지고, 어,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는 여러 가지 예들이 좋은 사이트를 갖고, 어, 소개하는 사이트가 있어요. 바쁠수록 쉬어가라. 그래서 록펠러 같은 경우는 잠자는 시간, 낮잠 취침 시간을 충분히 지켜갖고 구십팔 세까지 건강하게 살았다. 그리고 뭐 그 외에 유명하신 분들 낮잠 자고 수면을, 어, 시간을 방해 안 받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자, 그렇다면은 제가 여기서 말씀드릴 하나하나의 사이트들을 좀 더 그 사이트를 보면서, 어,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그 홈페이지 상에서 글로벌 경쟁이라는 키워드를 넣어봤을 때 보면은 이제 글로벌 경쟁이라는 용어 사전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글로벌 시대에 글로벌 경쟁력은 국가나 기업이 가진 여러 가지 경영 자원 중 경쟁 국가나 경쟁 기업에 비해 훨씬 우월한 능력을 바탕으로 경쟁 우위를 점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한다. 그죠? 이 경쟁 우위라고 하면은 마이클 포터 교수가, 어, 얘기를 해가지고 우리가 경쟁 우위의 원천 이런 것들을 접목을 했는데, 우리가 이제 그 용어 사전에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어, 경쟁 우위에 대한 그 개념을 좀 더 보면은 기업의 효율성이나 차별화 등을 획득하여 실질적으로 유일한 경쟁자의 지위를 확보하는 것이다. 이러한 경쟁 전략에서 경쟁 우위의 원천은 기업의 가격 우위 전략, 그러니까 저비용 우위 전략, 남들보다 싸게 만든다 이거죠. 근데 이게 싸게 만들기 쉽지 않아요. 발품을 판다든지 저렴한 원가를 공급받는다든지, 나는 처음부터 그 물려받은 유산이라든지 특정 자원이 많기 때문에 남들보다 싸게 공급할 수 있다. 이게 이제 가격 우위 전략이고요. 그 다음에 차별화를 시켜갖고 남들보다 독특한 능력을 제공한다든지 특정 포커스, segmentation을 중심으로 해갖고 집중화 전략을 통해 갖고 경쟁 우위를 달성할 수 있다. 이런 경쟁 우위에 대한 개념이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 그 경쟁 우위라고 해갖고 그 우리가 이제 키워드를 넣어보면은 윤리 경영과 글로벌 경쟁력이라는 책이 있어요. 우리가 윤리 경영을 통해 가지고 경쟁력을 높일 수 있다. 그것도 글로벌 경쟁력을 높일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자, 우리 이제 보시면은 여러 가지 이제 그 경쟁 우위에 관련된 어, 책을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어, 조영주라는 분이 이렇게 그 윤리경영과 글로벌 경쟁력을 높인다고 얘기를 했는데, 간단하게 책 소개를 하자면은 아이에스오 이만 육천부터 시작해갖고 만 사천, 에스에이 팔천이라는 최초의 비인도적 노-, 노동관행을 없애자는 국제표준, 이런 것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런 걸 통해 갖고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높이는 라운드를 통해 갖고 비관세 장벽으로 활용이 되고, 이런 것들이 하나의 경쟁력으로 쓰이기 때문에, 어, 국제표준화기구의 이만 육천을 통한 우리가 이제 기업의 사회적 책임 인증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비인도적 노동 관행을 없애는 최초의, 어, 표준 규격인 국제 표준 규격인 에스에이 팔천, 이런 걸 통해 갖고 우리가 기업의 경쟁력을 높일 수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요거에 따라 갖고 사회적 책임을 어떻게 경쟁력이 되는지를 설명하는 책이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뭐 아이에스오 구천이라고 해갖고 국제 표준화 관련된 기구에서 이천십 년도에 어, 일월 그 발표한 사회적 책임에 대한 국제 표준이다, 이렇게 해갖고 하나의 사실상 강제 인증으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죠. 그리고 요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요 블로그에, 어, 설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 사이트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아이엠에스알, 어, 이에스지 경영 이야기 요거 갖고 시간 관계상 다 설명은 못 드리지만, 어, 요것들을 좀 참조해 보시고, 어, 다음으로 우리나라가 이제 그 한국 기업 글로벌 오백 대 기업 중에 오 년간 경영 성과 꼴찌다, 뭐 이런 내용이 있는데, 어, 보시면 이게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칠일자 기사인데 오 년간 매출 순이익 증가율이 중국이 일 위고 한국이 사 위였다. 근데 사 위 밑에도 뭐 오 위부터 해갖고 뭐 삼십 위까지 쭉 있으니까 이것도 상대적인 거예요. 상대적으로 이제 경영 성과가 꼴찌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알앤디 투자 집중도라든지 뭐 이렇게 삼성 글로벌 경쟁에서 우위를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그 파이낸셜 뉴스를 보면은 전국 경제인 연합회에서 최근 오 년간 어, 포춘 글로벌 오백에 포함된 한국, 미국, 일본, 중국 기업들의 경영 실적을 분석한 결과 우리나라 기업들의 성적표가 그렇게 좋지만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중국이 아직도 괄목할 만하게 많이 확장을 하고 있고, 그다음 미국, 일본 순으로 매출과 순이익 증가율이 모두 높게 나왔다. 이게 금액이나 뭐 이런 것들은 연도별로 성장하는 내용들, 순이익 이렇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국가별로도 경쟁 우위가 달라지고, 그다음에 개인이 이제 우리가 보면은 어, 소득을 이렇게 보면은 사천오백이십만 원. 그러니까 우리가 머니투데이 기사를 보면은요, 소득 일 순위 지역은 서울이 아니라 바로 세종시가 연봉 평균 일, 일 인당 연봉이 사천오백이십만 원으로서 인원 십오만 육천 명으로 좀 그 연봉이 가장 높은 지역이다. 그 다음이 서울인데, 어, 일 인당 평균 연봉이 사천삼백팔십만 원인데 이걸 받는 인구는 삼백팔십칠만 이천 명으로 인구는 엄청나게 많죠. 그 다음에 이제 울산이 어, 평균 연봉이 사천삼백사십만 원. 그죠? 근데 꼴찌가 어디냐면은 제주도. 이십이만 구천 명이 삼천이백칠십만 원의 평균 연봉을 받는다. 그래서 이제 지역별로 뭐 특장점이 다 있긴 하지만 그 숫자라든지 여기에는 또 공무원이 세종시에는 많이 있고 연구소가 또 많이 있고 그렇죠. 그다음에 서울은 또 서비스업이라든지 금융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발달해 갖고 소득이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을 수가 있고요. 울산은 이제 제조업이 발달했고 경기도 지역에도 좀 제조업이라든지 서비스업이 많고 인구들이 또 많이 밀집한 지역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부산이 십이 위인데, 어, 백십칠만 팔천 명이, 어, 평균 연봉이 삼천오백이십만 원. 근데 이제 일 인당 평균 연봉은 요거밖에 안 되는데, 어, 참 부산도 그렇고 집값의 수준은, 어, 소득 대비해 갖고 엄청나게 높은, 어, 것들을 좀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소득은 경쟁력하고 본인의 직업 경쟁력하고 관련이 있을까 궁금해갖고 한번 소득 자료 기사를 좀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분이 그 나무 수천 그루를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나무의 열매를 땄는데 기가 막힌 개인 아이디어를 이렇게 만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공학을 전공한 인도의 한 농부다 해갖고 이 블로그가 있어갖고 소개를 드리는데, 어, 이 블로그 사이트 주소도 제가 알려드릴게요. 어, 포크포크라고 해가지고 아주 그 짧은 영상인데도 불구하고 임팩트가 강한 영상들을 많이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연세가 많고 건강이 안 좋아갖고 나무에 높이 올라가가지고 어, 저기 나무의 열매를 따기가 힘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무를 쭉 올라가는데, 어, 제가 이렇게 플레이는 안 하고 이렇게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나무 위에 올라가 만들어 가지고 생산성을 엄청나게 높인 거죠. 이 사람이 이렇게 올라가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여기 보십시오. 기계에 딱 올라가 가지고 나무 위에서 열매를 따는데 이십 미터 나무에 올라가는데 오 초 걸리는데 이게 장비 없이 올라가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요 기계를 만들어 갖고 본인의 수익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엄청나게 높이, 높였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이런, 어, 기발한 아이디어들이 있고, 이런 기발한 아이디어 상품들은, 어, 엄청나게 또 많이 있어요. 이런 것들 좀 참고해 보고. 자, 그 다음에 우리나라 그 인구 문제가 좀 심각한데, 인구도 하나의 경쟁력이거든요.
연속으로 전 세계 꼴찌입니다.
그래서 이백 개 중, 국가 중에 지금 여성 한 명당 합계, 어, 출산율이 보면요, 영 점 팔사 명이에요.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급격한 인구 감소가 일어날 수 있고, 이런 인구 감소는, 어, 내수 시장도 줄어들 뿐만 아니라, 어, 그또 일론 머스크 또 우리나라 걱정 좀 해줬죠. 참나, 일본도 걱정하더만 우리나라도 인구 감소 때문에 그 좀 출생률보다 사망률이 더 높아하고 자연 감소가 시작되면 노동 생산성이라든지 연금 문제라든지, 어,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있기 때문에, 어, 인구도 하나의 경쟁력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인구도 젊은 인구가 많아야지 경쟁력이 돼요. 동남아시아가 그래서 경쟁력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인도도 그렇고, 어, 뭐 베트남, 필리핀, 미얀마, 라오스, 태, 아, 태국은 제외하고 동남아시아 국가 중에 유일하게 태국만이 어, 좀 인구 그 저기 성장에 따른 혜택을 좀 보지 못할 것 같, 것이다. 예전에, 어, 인구 출산율 산아 제한 정책을 너무 잘한 국가가 태국이거든요. 근데 요즘엔 좀 그게 좀 문제가 되고 있고, 그래서, 어, 이, 이 인구도 하나의 경쟁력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사에프라는 유튜브에서 그 저기 수-, 어, 소비더머니 해갖고 기업 시리즈들을 아주 재밌게 설명을 잘 해주고 있는데, 여러분들 쿠팡 있죠. 쿠팡은 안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쓴 사람은 없다. 그래갖고 이 쿠팡이 어떻게 해가지고, 어, 성장을 하고 있고 미국 주식에 상장을 했고 이천십오 년 유월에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으로부터 십억 달러를 투자금을 유치받았고, 근데 이 회사가 또 재밌는 게 한 오 년간은 계속 적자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투자를 받아갖고 요즘에는 이제 성장을 해갖고 주-, 주가라든지 미국 그 미국에까지 했죠.
다른 한편으로는 이천십오 년에 영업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은 십사 년도부터 십팔 년도까지 매출액 증가를 쭉 보이고 있죠. 그, 그 전에는 뭐 영업 손실 뭐 십오 년도까지는 엄청나게 많았는데 이게 이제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뭐 미국, 미국에서 어, 이렇게 성공하고 있는 내용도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적으로 지금 장이
그래서 이제 그 쿠팡에 관련된, 어, 유알엘을 올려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재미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뿐만 아니라 뭐 우리가 이제 그 유-, 오티티 있잖아요. 글로벌 오티티 산업의 토종 오티티와 경쟁하는 해법 뭐 이렇게 해가지고 요런, 어, 설명하는 그 경쟁 해법 블로그도 있고요. 산업별로, 어, 다 이렇게 정리를 해가지고 오티티 산업 해갖고 넷플릭스라든지 요즘에 디즈니 아주 각축장을 벌이고 있죠. 어마어마한, 아, 우리가 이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요소들의 경쟁력은 뭘로 가져가야 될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요. 다음으로 이제 그 우리가 이제 글로벌 경쟁 시대에 아까 오티티 뭐 해법 같은 제레미의 뭐 뉴스라든지, 그다음 글로벌 경쟁을 하기 위해 조선 철강업체의 어, 급변하는 경쟁 환경에서 어떻게 상생 협력이 중요한가, 어, 파업 때문에 좀 손실이 많았었는데 이런 것들, 우리나라 경쟁 상황 변화와 우리나라 기업의 대응 실태를 이렇게 조사하는 연구들, 뭐 이런 자료들을 좀 활용을 해갖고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좀 드릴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여러 가지 뭐 제약 산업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항공, 위성, 반도체 이런 것들 하나하나의 경쟁력을 우리가 공부를 해보고 활용해보고 이런 조사 자료들을 어떻게 쓸 것인지 어, 좀 조사하는 게 글로벌 경쟁론에서 주로 다룰 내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개인의 그 경쟁력과 성공을 위해서 이게 뭐 줄리아의 투자 노트라는 이제 그 머니투데이의 그 사이트에 보면 어, 여러분들한테 이제 잠은 충분히 좀 자야 된다는 걸 얘기하고 싶어요. 그래서 미국의 석유왕 록펠러, 역사상 가장 부자인 이분은 어, 구십팔 세 돌아가실 때까지 어, 자, 어, 이렇게 좀 잠이나 이런 것들을 충분히 필요할 때 잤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그, 그 글에서도 어, 잠의 중요성 강조하기도 하고, 뭐 카네기도 그렇고 잠이 부족하면은 어, 여러 가지 문제점을 어, 해결하는데 창의력이라든지 이런 거 떨어진다. 그래서 불필요한 정신적 소모할 때 우리가 충전을 하기 위한 잠을 충분히 자야 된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한테 얘기를 해보고 싶고요. 그래서 이제 글로벌 경쟁에 관련돼 가지고 이렇게 설명을 좀 이렇게 드렸고, 재밌는 내용들 여러분들 좀 참고를 해 보시고요. 그다음에 나를 괴롭히는경쟁, 또 천적, 이야말로 나를 성장시키는 원동력이 된다. 이 사람은 이제 마음먹기에 달렸죠. 그래서 어, 경쟁을 좀 피할 수 없으면 즐기면서 어, 우리가 이제 우리의 부라든지 부자가 되기 위한 노력을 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다음 시간에도 더 재밌는 얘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